이런 귀한 자리에 토론자로 참석할 수 있게 되어서 영광이고 감사합니다. 들으면서 많이 배웠고요. 발표자분들의 분석에 저도 고개를 끄덕이는데요. 성승정 교수님의 군사적 디테일을 많이 배웠습니다. 그리고 이근우 교수님의 말씀을 제가 정확히 이해했다면 외교적으로는 크게 세 가지 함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첫째, 주권국가의 현직 수장에 대한 무력 체포는 유엔의 무력 사용 금지 원칙을 잘못합니다. 둘째, 중국의 외세 개입 배제를 내세워 주한미군 등 미국의 동아시아 철수를 압박하는 명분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셋째, 미국의 사후 안정화, 즉 네이션 빌딩이 장기화되어 군사, 경제, 정치 자원이 이제 베네수엘라에 묶이는 상황이 오면 대북, 대중 억제 공백으로 이어질 위험이 있습니다. 귀한 말씀에 크게 공감을 하고요. 중국은 아마 미국의 행동을 규탄하면서 자신들이 이제 국제법을 준수한다는 이미지를 부각시키려고 할 것 같습니다. 또한 미국이 과거 중동에서 테러와의 전쟁에 늪에 빠지면서 아시아에서 중국의 부상을 견제하지 못했듯이 중남미에서 이번에 늪에 빠진다면 자원 분산으로 인해서 아시아 안보가 위태로워질 위기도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큰 함의가 있는 부분입니다. 그런데 최근에 강대국 정치에서 과거 우리에게 익숙하던 문법이 아닌 방식으로 작동한 경우가 조금 있어서요. 다음과 같은 지점들도 제가 조금 보론해보고 싶습니다. 일각에서는 마두로 제거가 중국의 대만에서의 무력 사용 가능성을 높였다고 경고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중국과 러시아 등의 선택은 규범보다는 힘의 균형에 좌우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들은 이미 국제법을 노골적으로 위반해왔습니다. 인도태평양 안보는 미국이 중국의 반접근 지역 거부 전략을 어떻게 극복하느냐에 달려있고, 유럽 안보의 향방은 나토 국가들의 재무장 속도와 그리고 러시아의 정체성 내러티브에 달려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점에서는 마두로 사례가 결정적인 요인이 되지는 않을 것으로 개인적으로 판단합니다. 또 이제 중국이 움직일 때 대응 국가들의 응집력이 약해진다, 이런 주장도 있는데요. 물론 공동의 가치와 이념이 동맹국들 간의 결속력을 높여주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미국과 중국 간의 직접 충돌은 아마 이 차 대전 이후에 가장 큰 세계사적인 사건일 것입니다. 그때 각국의 선택은 제가 봤을 때는 당장 자신의 생존과 번영에 달려있는 것이지 이천이십육 년 일월에 갑자기 사라졌던 한 남미 독재자에 의해 좌우되지는 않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정반대 의견도 있습니다. 미국이 적성국들에게 자신의 결의를 과시했기 때문에 오히려 세계가 더 안전해졌다는 주장도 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 효능에도 조금 의문이 있습니다. 이런 가정은 과거 우리 냉전 시대의 도미노 이론의 함정과 크게 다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소위 reputation for resolve, 즉 결의에 대한 평판은 context에 크게 의존합니다. 특정 국가를 상대로 한 억제력은 먼 지역의 과거 사례보다는 지금 당장 당면한 이슈에서의 이해관계 그리고 능력에 달려 있습니다.
물론 지도자만 핀셋처럼 잡아오는 미국의 군사력 능력에 대해서는 상당히, 상당히 등골이 서늘해질 수 있습니다. 근데 그것이 곧 뭐 결기에 대한 평가는 아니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그렇다고 마두로 제거가 아시아 안보에 함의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우리가 가장 주목해야 될 리스크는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미국의 베네수엘라 안정화에 과도한 자원을 투입해 점령전에 들어가는 경우입니다. 그리고 이는 곧 아시아에서 중국 견제나 대북 억제에 대한 큰 기회비용을 수반할 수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적어도 트럼프의, 트럼프의 초기 시나리오가 대규모 점령전보다는 천구백팔십구 년 파나마식 지도자 제거에 가까워 보이기는 합니다. 미국이 예전처럼 값비싼 민주주의 이식을 시도할 유인도 조금 낮아 보입니다. 하지만 물론 미국 국내 이해관계자들이 여기에 얼마나 만족할 수 있을지가 관건인데요. 그래도 대체로는 과거 이라크와 아프간의 사례를 실패를 반복하기보다는 적당한 타협을 선호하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물론 워낙 불확실성이 큰 것이 요즘의 미국 외교이기 때문에 단정 짓기는 어렵습니다. 작년 미국의 이란 폭격을 기억하실 겁니다. 당시에 일부 공화당 파벌은 전면적인 정권 교체를 주장했고 트럼프의 전통 지지층은 개입을 원천 반대했습니다. 이때 트럼프는 공습 후에 물러나서 대화 의향을 밝히는 일종의 중간책을 선택했는데요. 워싱턴은 지금 중동 상황이 적어도 이란 폭격 이전보다는 상황이 나아졌다고 판단하는 것 같습니다. 아마 이번에도 마두로 제거가 뭐 밑져야 본전이라고 그들이 가정했다면 왜 그런 수단을 선택했는지는 이해가 가능합니다. 존경하는 이근욱 교수님의 말씀처럼 중국과 러시아는 미국의 베네수엘라에서 늪에 빠지기를 고대할 것입니다. 사실 중국과 러시아는 역사적으로 가능만 하다면 중남미를 대미 전초기지로 삼고자 해왔습니다. 천구백육십이 년 쿠바 미사일 위기부터 이천십구 년 중국의 쿠바 도청기지 설치까지 크고 작은 시도를 해왔는데요. 다만 현재로서는 중국이 미국의 베네수엘라 늪을 실질적으로 능동적으로 유도하기에는 한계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베네수엘라는 중국에서 거리적으로도 멀고 중국의 전략적 이해에서 차지하는 비중도 작습니다. 사실 베네수엘라산 원유는 중국 전체 수입의 약 사 퍼센트에 불과한데요. 사실 지구 반대편에 있는 베네수엘라 사태에 대해서 우리 대한민국이 할 수 있는 일이 아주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거리적으로 한계가 있으니까요. 근데 그래도 워낙 큰 사건이다 보니 우리의 가치와 국익을 모두 고려한 입장을 좀 고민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몇 가지 생각들을 개인적으로 좀 정리해 보았습니다.
첫째, 우리 정부가 적나라하게 미국을, 미국을 비판하는 것은 좀 어렵습니다. 대부분의 유럽 국가들과 일본 역시 지금 트럼프 행정부를 공개적으로 비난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아무래도 미국과의 전략적 관계가 틀어질 때의 그 타격이 이번 사태를 비판하는 이익보다 좀 크다고 판단한 결과 같습니다. 우리도 현실적인 고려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 미국의 베네수엘라와 중남미에서 늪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가 측면 지원을 하되 동시에 그들의 군사적 개입을 지원하는 주체로 비춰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지원은 필수 인프라 정상화 등에 초점을 둬야 할 것 같습니다. 국제기구와 연계해서 민생 안정 지원을 검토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제 대대적인 네이션 빌딩보다는 미국이 정치적 목표를 한정하고 이를 달성하는 것이, 빠른 시일 내에 달성하는 것이 우리에게는 그나마 나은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셋째, 핵심은 안정입니다. 베네수엘라는 게릴라형 분쟁에 최적화된 지리입니다. 지상 전면전은 매우 소모적일 것입니다. 가장 이상적인 시나리오는 신속한 민주주의 확립이지만 언론 보도에 따르면 씨아이에이 같은 경우는 베네수엘라 야권의 수권 능력이 낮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미국 정부가 남은 마두로 측 인사들과 협상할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이 경우에는 우리 한국 역시 로컬 파트너들에 대한 기대를 조금 현실적으로 조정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오늘 베네수엘라 사태가 주는 함의를 보고 있으니까요. 거시적으로 미국 국가안보전략 엔에스에스의 소위 서반구 우선이 곧 아시아 포기를 의미하지는 않는다는 점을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엔에스에스가 본토 방위와 서반구를 최우선시한다는 문구가 담겨 있는데 이것을 보고 아, 미국이 중국 견제를 포기할 수도 있겠다. 아시아를 중국에 넘겨주는 게 아니냐 라는 전망이 좀 확산이 됐습니다. 하지만 서반구 우선이 아시아 포기로 직결되기는 어렵습니다. 사실 미국은 오래전부터 서반구에서 패권국이었고 이 지역에서 원하는 방식대로 행동해왔습니다. 사실 먼로주의가 돌아왔다기보다는요. 먼로주의는 애초에 떠난 적이 없습니다. 물론 시기마다 컨센서스에 더 힘을 기울일 때도 있고 무력 행사에 더 기울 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미국의 우위와 이를 유지하려는 노력만큼은 늘 일관됐습니다. 미국이 최근 수십 년간 뭐 유럽, 중동, 아시아에 집중해왔다고 해서 이것이 달라진 것이 아닙니다. 그런 노력이 가능했던 이유 자체가 서반구의 패권 덕분이었지 서반구에서 시선을 돌렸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리고 역사적으로 보면 초강대국이 주변 지역을 우선적으로 통제하려는 경향은 일종의 패턴입니다. 이것이 뭐 도덕적으로 관념론적으로 정당화된다는 말씀이 아니고요. 역사적인 사실이라는 것입니다. 이를 갑작스러운 아시아 포기와 등치시키기에는 조금 무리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각에서는 뭐 유럽을 러시아, 아시아는 중국, 남미는 미국이 관리하는 일종의 천하삼분지계를 거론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저는 이것이 구조적으로 좀 비현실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먼저 아시아에는 첨단 산업의 핵심 거점이 밀집돼 있습니다. 세계 교역의 동맥이 지나가며 인구 증가에 따라 팽창하는 시장과 노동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원도 있고요. 현재 세계에서 단연코 가장 경제적으로 역동적인 지역입니다. 미국이 미래 경제에서 번영하려면 아시아와의 연결성을 포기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면 이제 혹자는 중국이 관리한 아시아에서 미국의 경제적 이익을 보장해주면 되지 않냐, 이런 식의 미국과 중국 간의 grand bargain이 가능하지 않겠냐 관측하기도 하는데요. 저는 이 또한 다소 비현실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첫째, 공정한 타협점을 설정하는 것 자체가 매우 어렵습니다. 아시아의 역동성과 복잡성을 과거 십팔 세기의 영토 분할처럼 경계선으로 나눌 수가 없습니다. 교역로, 물류의 흐름, 인적 자원의 흐름, 기술 스탠다드 이런 것들을 어떻게 구체적으로 분할할 수 있을까요? 둘째, 두 나라가 기적적으로 타협점에 합의를 해도 시간이 지나면 그 합의는 불공정해집니다. 아시아 미래 먹거리 그리고 첨단 산업의 성장은 직선적인 것이 아니라 기하급수적이기 때문입니다. 가장 큰 이유는 무엇보다 미국과 중국 간에 서로가 상대가 합의를 지킬 것이라고 신뢰하기 어려운 구조입니다. 미국 입장에서 중국이 세계에서 가장 중요한 지역을 손에 넣고도 거기에 만족해서 멈출 것이라고 믿을 수 있을까요? 미국 자신들이 당장 말씀드렸다시피 서방구 패권을 다진 뒤에 글로벌 리더십을 향해 나아간 역사적 경험이 있습니다. 중국을 신뢰하기 매우 어려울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일각에서 거론되는 천하 삼분지계 이런 구상은, 이런 분할은 성립하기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고로 대한민국의 선택지, 외교 전략 또한 미중 경쟁의 연쇄 효과에 대비하는 쪽으로 좀 수렴해야 되지 않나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대한민국이 아무래도 한반도 중심에서 좀 많이 생각을 하는, 소위 많은 분들이 거론하는 한반도 천동설을 좀 벗어나서 전 세계를 하나의 체스판으로 보는 전략적인 시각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런 의미에서 이번 마두로 사태와 우리 국민들이 거기에 가지는 관심이 그 첫걸음이 되었으면 하는 개인적인 바람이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